하나님 보시기에 전부 다 아름다운 사람입니까? 나는 못생겼지만 성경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아름 사람, 나름 사람이다. 사람 보기에 내가 못생겼지 그렇습니까? 다윗은 용모가 준수하였더라. 성경 말씀이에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예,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구절이 다윗은 잘생겼다예요. 잘생김과 못생김이 하나님의 구, 기준이 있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레아는 알력이 부족하고 라헬은 심히 아름다워서, 예, 야곱이 그를 연애하였더라. 아름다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레아는 못생겨가지고 계속해서 그 남편의 사랑을 못 받잖아요. 그래서 되게 불쌍히 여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중에. 너무 불쌍하니까 애를 둘을 더 낳게 해요. 근데 어, 그 넷째까지 낳는데 첫째 루벤 낳고 시몬 낳고 레위 낳고 유다 낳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리로다 하고 끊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자기 동생 라헬이 첩 데려와가지고 막 그 막 자매 전쟁이 나죠. 그래가지고 애 둘 낳고 애 둘 낳고 그랬을 때 그 루벤이 첫 번째 아들 루벤이 자기 엄마 못생긴 여자, 못생겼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그 알력이 부족하다라는 게 남이 보기에 알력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나, 남이 보기에 눈에 별로 안 찬다. 그러니까 못생겼다는 뜻이거든요. 아니면 시력이 떨어져가지고 찡그리고 다니니까 못생긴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둘 다예요. 못생겼는데 찌그리고 다니니까 더 못생긴 걸 수도 있는데 <laughs> 어쨌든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가 애도 이제 단산이 됐고 남편의 사랑도 못 받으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총이 없으므로 이게, 이걸 계속 얘기해요. 그런 상황에서 르우벤이 합환채라는 걸 구해오는데 합환채가 인삼같이 생겼는데 이게 정력제로도 쓰이고 불임치료제로도 쓰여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불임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단산이 됐는데 먹고 어, 남편의 사랑을 아버지의 사랑 받아라 그거죠. 근데 그거 얘기를 듣고서 동생 라헬이 그거 내놔라 그러잖아요. 언니한테 뭐가 그게 필요한 거냐. 이게 정력제로서도 나한테 필요하고 <laughs> 애 낳는 거로도 나한테 필요하고, 나도 지금 이거 애가 안 가져지는데, 그러니까 어, 열받아가지고 야 네가 내 남편 뺏어간 것도 모자라가지고 합환채까지 뺏어가느냐 그래요. 남편 뺏어간 게 맞죠. 왜냐면 자기가 정, 첫 번째 정실부인인데. 그러니까 열받아 하니까 그러면 내가 오늘 내 남편과 함께 자게 해줄게 하면서 허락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까? 원래 자기가 정실부인인데. 근데 이 레아가 너무 불쌍한데 그걸 갖다 주고서 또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늦게 오니까 야곱 일로 와. 오늘 내가 합환채로 너를 산노라 그러면서 <laughs> 자지 않습니까? 같이 동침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보고 아 하면서 애를 낳게 해요. 너무 불쌍하니까. 그래서 합환채를 안 먹었는데 너무 그 사랑을 못 받으니까 임신을 하게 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 아들의 이름을 잇사갈이라고 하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가격을 지불하셨다 그래요. 가격이 뭐냐면, 값을 지불했다라는 게 뭐냐면 합환채에 대한 가격이 아니라 내가 시녀를 넣을 때 그거에 대한 나의 가격을 지불하셨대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 시녀를 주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자기 동생이 막 그렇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경쟁이 붙었던 건데, 그러고 나서 애 하나를 더 얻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섯 명의 아이를 낳고 그랬을 때 이 못생긴 것 때문에 괴로워했던 그 여자를 하나님이 돌본단 말이죠. 외모에 대해서 떨어져서 힘들어하는 걸 하나님이 마음을 둬요. 그러면 우리가 예뻐지고 싶어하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막 성, 그, 그 부흥사분들이 얘기 많이 했어요. 뭐 성형수술 많이 하면 하나님이 못 알아봐! 막 그러면서 <laughs> 나중에 천국에 못 가! 막 그러면서 그런 얘기하고 뭐 이름 바꾸면은 어 생명책이랑 이름이 다르네. 넌 탈락. 그래서 이름 바꾸면 안 된다라고 막 이상한 소리 많이 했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예뻐지는 게 뭐가 문제고 이름 바꾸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성경만큼 이름 바꾸는 게 많은 게 어디 있어? 너는 아브라함이 아니다. 아브라함이라. <laughs> 도대체 베드로가 시몬이야, 게바야, <laughs> 베드로야. 도대체 네 이름은 뭐냐 싶은데 이름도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너무 그런 그 동양적인 종교의 시선에 기독교를 너무 믹스시켜가지고 교회에서는 이러면 안 된다는 게 너무 강해요. 그거 하나님이 말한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뻐, 내가 왜 화장을 합니까? 내가 이 상태로 나가는 것보다 화장을 하고 나가면은 내가 더 남들에게 사랑받는 걸 아니까 화장을 하는 거잖아요. 저는 화장을 안 해봤습니다만. 그, 뭐 그렇거든요. 그래서 남들에게 사랑받기를 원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알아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래서 뭐, 어, 나, 서, 그, 눈만 찝었는데 괜찮겠지? <laughs> 그런만, 뭐, 예, 그, 다 해도, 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그거 갖다가 너 왜 그러냐 뭐라고 안 하니까 너무, 너무 예뻐요, 그게. 그러니까 애, 애들이, 애들이 막 이렇게 자기가 엄마 화장품을 바른 거예요. <laughs> 와이프가 화장도 안 하는데 그 화장품 그 아끼는 거 하나 두고 있는 거 그거 갖다 다 부셔놨어요. 그리고 막 눈에다가도 뭐, 자기는 왜 쌍꺼풀이 없냐는 걸, 엄마는 쌍꺼풀이 있는데 둘째는 생기려고 해요. 엄마 닮았거든요. 근데 첫째는 절 닮아가지고 쌍꺼풀이 기미가 안 보여요. 근데 걔는 자기도 이제 여자면 쌍꺼풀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참 같은 게 없으니까 옛날에 붙이면은 막 그 스티커 붙이면은 눈이 접혀가지고 이게 쌍꺼풀 되는 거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를 따라하려고 뭔가 자꾸 이렇게 다 붙여요. 근데 너무 예뻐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도 똑같은 거죠. 내가 예뻐지겠다는데 그게 무슨 죄스러운 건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laughs> 부활, 그거에 신경을 써야지 어, 다른 것들은 다 사소한 것들은 예, 얽매이지 마세요.